온타리오주 toronto의 북한인권협의회는 지난 16일 수요일 다운타운에서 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북한인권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엔 북한 정치범 수용소 생존자인 김혜숙 씨가 그린 수용소 관련 그림들이 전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캐나다 기독교 선교단체인 오픈도어의 폴 에스타브룩 목사는 북한 인권 실태를 조사한 2013년도 기독교 감시 목록을 발표했습니다. 북한은 11년째 기독교 박해국 감시 목록에 첫 번째에 올랐다며 북한 인권 실태를 설명했습니다. 북한 인권협 측은 이날 참석한 베리 드볼린 연방보수당 의원에게 외무장관에게 보내는 청원서를 전달했습니다. 이 청원서는 북한 정치범 수용소에서 자행되고 있는 반인도적 범죄를 조사할 수 있도록 유엔 조사위원회 설립을 촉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 캐나다 연방정부와 의회에 북한 인권의 날 지정을 요청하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드볼린 의원은 북한 인권 관련 사안을 자신이 직접 관여하고 있다며 청원서 내용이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